두 근이 2대 3이니까 2알파, 3알파. 그럼 합이 5알파는 K 마일, 곱이 K. 그럼 K가 5알파 더하기 1이니까 집어넣어. 그럼 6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마일은 0. 그럼 6알파 알파 1, 1 맞불. 그럼 알파가 마이너스 6분의 1 또는 1. K가 6알파 제곱이지. 그럼 6알파 제곱하면 6분의 1. 이때는 6. 그럼 K는 6 또는 6분의 1. 다음 차가 2니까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2, 알파 더하기 베타는 9분의 2K, 알파 베타는 9분의 K 마오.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마이너스 4 알파 베타니까 4는 81분의 4K 제곱 마이너스 9분의 4K 마이너스 20. 그럼 얘를 4로 나누면 1은 81분의 K제곱 마이너스 9분의 K 마오, 81은 K제곱 마이너스 9 곱하기 K 마오, K제곱 마이너스 9K, 45 마이너스 81은 0. 그럼 K제곱 마이너스 9K 빼면 36은 0이니까 요렇게 K는 마3 또는 12. 다음 알파 더하기 베타가 2지. 알파 베타가 마 2지. 그럼 두 근의 합은 통분하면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2 집어넣으면 1분의 4. 곱은 알파 베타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1분의 1이니까 1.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합 x 더하기 곱은 0. 다음 알파 더하기 베타가 2분의 5, 알파 베타가 1. 두 개 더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요거 두 개 더하면 요렇게. 그러면은 2분의 5 더하기 1이니까 2분의 7. 그치? 아, 여기 통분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. 그러면 1 더하기 1분의 2분의 5죠. 그치? 2분의, 요게 2분의 5. 그러면 2분의 10이니까 5. 얘가 2분의 5, 얘도 2분의 5. 그 다음 곱하면 알파 베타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1이지. 그러면 4니까 x제곱 마이너스 합 x 더하기 곱은 0.
다음 나머지 한 근은 요거 합이 4지. 4는 마 A, 곱 1은 B. 그럼 마 4 마 1이니까 마 5. 다른 한 근 1-2i, 합은 2는 마 A, 곱 5는 B. A는 마 2, B는 5니까 3.